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제가 최근에 소니 카메라 그리고 렌즈 리뷰를 좀 많이 하고 있는데, 어, 소니 알파 세븐, 뭐 엠쓰리, 알포, 알파 세븐 씨 어떤 카메라가 좋은지 좀 많이 궁금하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래서 오늘 제가 영상을 이렇게 준비하게 됐습니다. 사실 이제 이미 많은 분들께서 엠쓰리, 그 다음에 알파 세븐 씨 뭐 이런 비교기는 많이 하셨죠. 그래서 이제 그런 비교기라기 보기보다는 어떻게 보면은 각 카메라가 가지고 있는 고유 특성들이 있어요. 제가 실제로 전부 다 현재 지금 사용하고 있는 카메라다 보니까 어, 실무적으로 썼을 때 확실히 활용도가 조금 나누어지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들을 오늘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알파 세븐 알포의 특징이 여러분도 다 아시다시피 육천백만 화소의 초고화소입니다. 어, 혹자들은 이걸 가지고, 어, 육천백만 화소가 필요하다, 어, 뭐 굳이 이 정도까지 필요 없다라고 많이들 말씀하시죠. 그래서 요거는 조금 호불호가 조금 갈리는 부분인데, 어, 제가 생각해도 그 말들이 다 맞아요. 네, 이게 상황에 따라서 필요할 수도 있고 육천백만 화소가 굳이 이 정도까지는 네, 필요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알파 세븐 알포를 선택하세요 라고 말씀드리는 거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 이건 좀 활용도를 조금 구분할 필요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알파 세븐 알포를 언제 쓰냐면요, 일단은 일로 할 때 써요. 일단은, 어, 스튜디오에서 정말 세밀한 사진을 찍어야 되거나 어떤 의뢰가 들어왔을 때 인화를 크게 하는 사진들이 있어요. 이제 그런 사진들 같은 경우는 알파 세븐 알포로 촬영을 합니다. 그리고 풍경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인테리어, 익스테리어, 요즘은 인테리어 사진을 잘 안 찍는데 예전에는 좀 이제 알파 세븐 알포로 좀 찍었었거든요. 이제 그런 사진을 찍을 때도 확실히 알파 세븐 알포가 유리한 부분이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촬영에서만 이제 그렇게 쓰고요. 이제 나머지 부분에서는 잘 안 쓰게 돼요. 왜 안 쓰게 되는지 지금 그 이유를 설명을 드릴 건데, 어, 첫 번째로 이제 자연광에서 인물 사진을 좀 고속 연사로 두고 촬영하는 경우에 있잖아요. 그럴 때 이제 제이피지 파일로 찍을 때는 그나마 좀 나은데, 이게 로우 파일로, 그 압축 형식의 로우 파일로 촬영할 때도 엄청난, 어, 파일 용량을 자랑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백이십팔 기가 기준으로 메모리 카드를 한 두 개 정도만 가져가도 한 두 시간 정도 찍으면 전부 꽉 차 있어요. 파일 용량에 대한 부담이 너무 크기 때문에 자연광에서 인물 사진이나 뭐 피팅 사진 촬영을 할 때는 알파 세븐 알포를 가져가지 않습니다. 그때는 다른 카메라를 가져가게 돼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여러분들께서 좀 참고를 하실 수도 있고요. 예전에는 그랬어요. 고화소 카메라라고 하면은 그 성능이 좀 떨어지는 그런 것을 조금 용-, 감안하고 사용을 하는 경우가 있었는데, 지금 이제 알파 세븐 알포 같은 경우는 육천백만 화소인데, 어, 초당 십 연사를, 어, 자랑하고 있고, 그리고 real-time tracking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웬만한 이제 빠르게 움직이는 피사체에 대한 대응력도 상당히 좋은 그런 카메라라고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이제 이런 부분들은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부가적인 부분이라고 볼 수 있고요. 알파 세븐 알포의 그런 최대 특징은 아무래도 육천백만 화소에서 나오는 최고 화소, 그리고 앞으로 출시가 될 소니 지엠 렌즈에 대한 그런 대응력, 그런 것들을 봤을 때는 지금 이런 모니터로 이제 크게 딱 띄워놓고 봤을 때 어, 정말 디테일하게 보정을 해야 되거나, 그리고 포트폴리오를 준비를 해야 되거나, 디-, 정말 디테일한 보정을 하시는 스타일을 가지신 분들이라든지, 그리고 사진작가를 꿈꾸면서 동시에 그 포트폴리오를 준비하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에게는 어떻게 보면 최적화된 그런 렌-, 카메라가 알파 세븐 알포예요. 아무래도 이제 그런 거 준비할 때는 화소가 높으면 높을수록 무조건 이득이거든요, 그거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다는 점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 더불어서 뭐 전시회라든지 그런 것을 준비를 하시는 분들께서도 마찬가지로 이제 사진을 되게 크게 인화를 하잖아요. 그래서 알파 세븐 알포 리뷰를 했을 때 얼마 전에 제가 알파 세븐 알포에 대한 그런 가이드를 좀 말씀을 드린 영상이 있는데, 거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작게 크롭을 해가지고 딱 대형 인화를 맡겨도 상당히 크게 인화를 해도 실제로 가까이서 봤을 때 그 인물의 솜털이라든지 그 다음에 질감이라든지 이런 게 그대로 살아 있어요. 그래서 이제 크게 인화를 했을 때도 예전에는 우리가 보통 어차피 멀리서 보는데, 예, 가까이서 봤을 때 디테일이 뭐 유지가 될 필요가 있느냐, 사실 그것도 틀린 말은 아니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 알파 세븐 알포를 쓰시게 되면은 삼십오 밀리미터 판형에서 구현할 수 있는 최고의 품질을 경험하실 수 있게 돼요. 실제로 인화를 했을 때는 말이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장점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래요. 자연광에서 인물사진을 찍는 비중이 압도적으로 높으신 분들 있죠. 그런 분들에게는 알파 세븐 알포보다는 그 알파 나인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알파 세븐 씨 아니면 알파 세븐 엠 쓰리 한 이 정도, 네, 이 정도가 제일 적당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뭐 그런 것도 있겠죠. 풍경 사진과 그 다음에 인물 사진을 어, 동시에 좀 병행을 하시면서 좀 디테일하게 찍으시는 분들, 자연광이 아니라 스튜디오라든지 이런 데서 찍으시는 분들 있죠. 그렇게 해서 정말 묘사력이 뛰어난 그런 사진을 찍어야 되는 목적을 가지고 계시다면, 네, 그때는 알파 세븐 알포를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알포의 특징이 하나가 있어요. 근데 다른 카메라가 가지고 있지 않은 특징인데요. 알파 나인 투도 마찬가지죠. 이제 보통 디에스엘알 사용하시는 분들이 미러리스로 선뜻 못 넘어가는 이유가 이 그립감 때문에 못 넘어가시는 분들이 일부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소니에서 어떻게 개선을 하기 위해서 이게 알파 세븐 알포와 알파 나인 투 같은 경우는 그 세로 그립을 정말 완성도 있게 잘 만들어 놨어요, 이거를. 네, 그래서 제가 실제로 이제 알파 세븐 엠 쓰리, 알 쓰리, 그 다음에 알파 세븐 씨는 없죠. 네, 어쨌든 이런 카메라들이 가지고 있는 세로 그립감과 그 다음에 알파 세븐 알포, 그 다음에 알파 나인 투, 요거들이 가지고 있는 세로 그립이 가지고 있는 그 느낌 있죠. 잡히는 느낌 완전히 다릅니다. 네, 진짜 완전 달라요. 그만큼 퀄리티라든지 완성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그리고 이전 게 안 좋다는 게 아니라 엄청나게 많이 개선이 됐다는 거죠. 그만큼 사 세대에서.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있으니까 한번 참고를 해보실 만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알파 세븐 알 쓰리입니다. 알 쓰리도 사천이백만 화소가 넘어가는 어, 그런 카메라인데, 저는 이제 알파 세븐 알포가 들어오기 전까지는 이 알파 세븐 알 쓰리로 스튜디오에서 모든 사진을 찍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어떻게 하냐면 알 쓰리는 이제 보통 증명사진 아니면은 또 프로필 사진 이런 것들 있죠. 상대적으로 알포보다는 조금 어, 덜한, 네, 그런 사진. 그러니까 카메라가 많다 보니까 이런 게 돼요. 그러니까 스튜디오라는 그 한정된 공간에서 프리셋 값을 하나의 카메라에만 고정을 시켜 놓고 그냥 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기 위해서 저는 알파 세븐 알 쓰리를 아직도 가지고 있어요. 뭐 사실 증명사진 찍는 데는 이천만 화소라도 충분히, 네, 되거든요. 그런데 어, 그나마 좀 더 디테일하게 좀 보정을 하기 위해서, 그리고 프로필 사진 같은 경우도 아무래도 그 프로필 사진을 받으시는 분들이 그 되게 이렇게 크게 인화해서 어, 걸려는 목적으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도 알파 세븐 알 쓰리만 돼도 상당히 괜찮은 그런 화질, 사진 품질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제 알파 세븐 알포에 대한 가격적인 부분에서 나오는 그런 부담감이라든지 그런 것을 어, 조금 고화소로 쓰고 싶은데 가격이 너무 비싸다, 알포가. 그렇다면 알 쓰리가 거기에 대한 대안이 되고 충분히 좋은 결과물을 뽑아주는 그런 카메라라고 볼 수 있어요. 어, 똑같아요. 이것도 십연사를 지원하고 그리고 동체 추적 능력이 상당히 뛰어난 편인데, 특징이 있다면 이제 차이가 있어요. 아무래도 알파 세븐 알포 같은 경우는 그 범용적인 인물 색감이죠. 그러니까 대중적으로 좀 좋아하는 그런 인물의 피부톤 색감을 좀 잘 구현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 알 쓰리는 이제 삼 세대 카메라다 보니까 아무래도 사 세대보다는 그런 부분이 조금 음, 범용, 대중적이지 못한 느낌이 있긴 있어요. 물론 이제 어떤 게 더 좋고 어떤 게 더 나쁘다 그런 건 아니죠. 그냥 선호도에 따라 다른데, 일반적으로 대중적인 그 피부톤을 잘 구현해 주는 거는 아무래도 소니 사 세대 카메라가 그걸 잘 구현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알포 같은 경우는 real-time tracking이 있어요. 근데 알 쓰리는 또 real-time tracking이 없거든요. 그래서 그 소니 카메라의 real-time tracking을 한번 써보신 분들은 아마 없는 카메라를 쓰기가 조금 힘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물론 없는 상태에서 그냥 없이 계속 사용하신 분들은 거기에 적응해서 또 쓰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없다고 해서 뭐 안 좋은 카메라다 그건 아닌데, 이제 real-time tracking을 쓰신 분들이 이것을 없이 사용하기에는 조금 불편함을 느끼실 수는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말이죠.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알파 세븐 엠 쓰리 같은 경우는 역시 마찬가지로 삼 세대 카메라고요. 그 real-time tracking이 없어요. 근데 제가 사실 이 카메라는 지금에서 보면은 이제 알파 세븐 씨라든지 그 다음에 알파 세븐 알포 뭐 이런 거에 비해서 조금 떨어진다라고 느낌은 오거든요. 근데 저는 지금도 알파 세븐 엠 쓰리를 사용을 하고는 있습니다. 이 어떨 때 사용하냐면은 야외 자연광에서 이제 피팅 촬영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의뢰가 들어오거나 그런 경우에는 이제 알파 세븐 씨랑 그 다음에 알파 세븐 엠 쓰리 요거 두 개를 가져가요. 네.
이유가 있죠. 첫 번째는 사고 대비용. 하나의 카메라가 고장이 나거나 뻗어버렸을 때 이제 다른 카메라가 대체를 한다 이거고, 또 하나의 이유는 렌즈를 각각 다른 렌즈를 장착을 시켜놔요. 많이 쓰는 화각대를. 그래서 그 초점거리를 가진 렌즈의 선택을 내가 해가지고 바로바로 잡아가지고 바로 찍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활용하기 위해서 저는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엠 쓰리도 상당히 활용도가 높고요. 그리고 버퍼라든지 그 연사 지속 능력, 연사 속도 마찬가지로 정말 뛰어난 그런 카메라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엠 쓰리 정도만 돼도 취미로 하시는 분들이 어, 그 real-time tracking에 대한 유무에 따른 그런 부분들 빼고는 나머지 부분에서는 크게 불편함을 느끼긴 힘든 그런 카메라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무적으로 프로가 사용하기에도 상당히 좋은 그런 카메라입니다. 그리고 이제 알파 세븐 씨인데요. 알파 세븐 씨 같은 경우는 이게 엠 쓰리하고 비교를 하는 경우가 되게 많죠. 음, 비-, 뭐 비교하는 건 당연하죠. 왜 그러냐면 아마 소비자 입장에서는 그 카메라가 이 가격대에서 어떤 게 더 좋은지 이제 저울질을 좀 해야 되니까, 그죠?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그래요. 용도가 좀 다릅니다. 이 카메라 두 개가. 첫 번째가 다른 게, 어, 많은 분들께서 팔천분의 일 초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어, 제가 이 컴퓨터 안에 저장이 된 사진들을 다 뒤져도 팔천분의 일 초로 찍은 사진 하나도 없습니다. 예. 그 상황에서 찍으면 안 되기 때문에 예, 그렇게 안 찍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뭐 팔천분의 일 초랑 굳이 써야 돼 라고 하면은 이제 팔천분의 일 초가 있는 엠 쓰리로 가는 게 맞겠지만은, 알파 세븐 씨의 사천분의 일 초가, 어, 이게 막 팔천분의 일 초를 지원하지 않는다고 해서 이게 까일 수 있는 그런 그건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그 좀 아쉽다는 거지, 이것이 뭐 치명적인 단점이 된다 막 그런 건 아니고요. 게다가 그런 게 있죠. 알파 세븐 씨가 아이에스오 감도 오십부터 지원을 하죠. 백부터 지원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일정 부분, 네, 완벽하진 않지만 일정 부분 팔천분의 일 초에 대한 그런 대응도 해주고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팔천분의 일 초는 이제 참고는 할 수는 있겠지만, 어, 치명적인 단점이다 막 그렇게 말하기는 힘들고요. 어, 제가 봤을 때는 제일 큰 차이가 X동조, 네, X동조예요. 이 알파 세븐 엠 쓰리 같은 경우는 X동조가 이백오십분의 일 초죠. 네, 플래시 동조 속도가. 그리고 이제 알파 세븐 씨는 백육십분의 일 초입니다. 네, 차이가 좀 나죠. 그러다 보니까 이 조명을 집중적으로 좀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께서는 이게 아무래도, 어, 이 알파 세븐 씨보다는 네, 엠 쓰리가 더 적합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차이가 이제 퍼포먼스적인 부분에서 좀 차이가 있는데, 엠 쓰리는 real-time tracking이 없고, 예, 알파 세븐 씨는 real-time tracking이 장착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또 봤을 때 확실히 이제 동체 추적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라든지 그런 것들도 확실히 강하다라고 볼 수 있는 게 알파 세븐 씨입니다. 이게 좀 이상하더라고요. 제가 이제 정확하게 테스트를 얼마 전에 한번 해보려고 그랬었는데 여기에 이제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알파 세븐 알 포 같은 경우는 이것도 real-time tracking이 상당히 잘 따라가거든요. 그런데 알파 세븐 씨 같은 경우는 정말 미친 듯이 따라가요. 이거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어떤 차이가 있어서 그렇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동체 추적 능력은 알파 세븐 씨가 정말 뛰어납니다. 이거는. 네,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차이를 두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카메라가 작게 설계가 됐어요. 가볍게 설계가 되고, 어, 지금 여기가 이제 있는 게 알파 세븐 씨거든요. 이게 알파 세븐 씨인데 이제 장착된 렌즈는 소니 삼십오 밀리미터 에프 일 점 사 지엠 렌즈입니다. 현재 이제 이렇게 딱 봐도 요거 하나만 딱 들고 예, 돌아다니면서 사진을 찍는 거죠. 그래서 작고 가볍기 때문에 그 카메라에 대한 그런 무게감이라든지 그런 게 상당히 유리해요. 휴대성에서, 휴대성에서 유리하고, 한 손으로 들고 사진을 찍어도 이제 소니 카메라들이 전부 오축 손떨림 보정 기능을 다 가지고 있으니까 어차피. 그래서 한, 초, 한 손으로 들고 찍어도 흔들림이 없는 그런 사진을 찍을 수가 있는 게 알파 세븐 씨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아니 사진을 한 손으로 찍으면 어떡합니까? 라고 생각할 수는 있겠죠. 그런데 그런 경우 있잖아요. 애기가 여기 있으면 이렇게 한 손으로 놀아주면서 이렇게 딱 찍어주는 거야. 그러니까 시선을 어, 당기는 역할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아이들과 놀아주면서 찍을 수도 있고 동물과 놀아주면서도 찍을 수 있고, 그런 상황에서는 한 손으로 찍는 게 낫거든요, 차라리. 그래서 어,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여러분들께서 한번 참고를 하셔가지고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알파 세븐 씨는 swivel 액정을 가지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게 저는 개인적으로 뷰파인더 촬영을 하다 보니까 같은 경우는 뷰파인더를 쓰는 두, 이유가 두 가지로 있거든요. 두 가지가. 첫 번째는 이제 피사체를 또렷하게 보기 위해서죠. 제일 중요한 거는, 예, 제일 또렷하게 보기 위해서 뷰파인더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저는 뷰파인더가 더 재밌더라고요. 예, 엘시디보다는. 근데 이제 엘시디가 있다 보니까 엘시디를 쓰게 되고, 그리고 한 몇 번 써보다 보니까 또 거기에 적응이 되다 보니까 이게 엘시디 촬영이 이렇게 편리한지는 또 몰랐었거든요, 이때까지. 그래서 엘시디를 쓰시는 분들은 이 swivel 액정을 쓰시게 되면은 이제 빛이 들어오는 방향 때문에, 반사광 때문에 이게 사진이 잘, 화면이 잘 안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요거는 이제 엘시디 화질하고는 상관없습니다. 요거 엘시디 화질과 연관 지으시는 분이 있는데 아니죠. 네, 주변에 광이 세게 들어오게 되면 그 반사광 때문에 당연히 어떤 엘시디를 가져와도 안 보입니다, 그때는. 그런데 이제 swivel 액정을 쓰시게 되면 그 반사광을 이렇게 조절해서 각도를 만들어낼 수 있겠죠. 피할 수가 있으니까 어, 그런 장점도 있고, 아무래도 일단 틸트가, 저도 틸트만의 장점이 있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일단 swivel이 일단 더 편합니다. 예, 그거는 네, 팩트더라고요, 제가 써보니까. 일단 오늘은 막 이런 테스트 결과물을 가지고 사진을 막 비교하고 에이에프 성능을 비교하고 그런 게 아니라 이제 실제로 제가 사용을 하면서 느꼈던 부분들, 어, 주관적으로 느꼈었고, 느꼈었고, 그 다음에 체감을 확실히 했던 부분들, 그리고 거기에 따른 활용도에 따라서 좀 이야기를 해봤었는데요. 중요한 부분은 예, 어, 이 카메라들이 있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어, 사진에 대해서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느냐, 그건 또 별개의 문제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현재 여러분이 쓰시는 카메라가 만약에 정말 나는 현재 정말 재밌게 사용하고 있다, 어, 그렇다면은 여러분은 현재 제일 좋은 카메라를 사용하고 계시는 겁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